주식회사 창조시스템 이한택 대표가 대한장애인 스포츠뉴스TV 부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대한장애인 스포츠뉴스TV는 지난 22일 회의실에서 방송 관계자와 유관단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신임 이한택 부회장 임명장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임명장 수여식에서 이재활 회장은 우리 대한장애인 스포츠뉴스TV는 장애인 체육과 관련된 방송과 기사를 통해 모든 장애 체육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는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다며 이러한 우리 KPS와 함께하고자 흔쾌히 부회장직을 수락해 주신 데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리며 장애인 체육 저변 확대와 장애체육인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자 함께 노력해 주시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이한택 부회장은 한평생 사업에만 집중하다 보니 옆돌아볼 일이 없이 살아왔지만 항상 장애인과 소외된 이웃에 대한 관심은 많았다며 그동안 장애인 체육 발전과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주신 이재활 회장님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드리고 이번에 좋은 기회를 주셔서 이 기회를 통해 보다 많은 장애체육인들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 함께 노력할 예정으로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한다고 부회장 취임사를 대신했습니다. 한편 주식회사 창조시스템은 내부 통신배선 공사를 주로 하는 기업으로 1996년 개인회사로 출발하여 1999년 법인으로 전환한 기업입니다. 주식회사 창조시스템은 대구광역시 교육청 관내 초중고등학교 및 기관의 서버 및 네트워크 구축을 시작으로 멀티미디어 전용 첨단 강의실 등을 스마트 학교에 제품과 기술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또한 대구시의 많은 학교에 RFID 전자태그 시스템과 비대면 온라인 강의실 구축, 그리고 고화소 CCTV 등 첨단 교육시설을 지속적으로 구축해 명실상부한 대구 지역의 선도업체로 성장해 비즈인포에서도 인정할 만큼 안정성이 최상위에 랭크된 기업입니다. 이상 대한장애인 스포츠 뉴스TV 김성은 기자였습니다.